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어릴 때부터 엄마가 밤에 잠을 잘 자야 돼. 밤에 잠을 잘 자야 키가 커. 기억이 잘 돼. 이런 이야기 하시는 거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여러분이 생각하기에는 뭐 시험 기간에 잠을 자면 기억이 없어지는 것 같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잠을 잘 자야 여러분이 공부한 그 내용들이 더 잘 기억에 남는다고 합니다. 과연 이게 맞을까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기억과 잠 관련된 주제로 이야기 나눠보겠는데요. KAIST 생명과학과 김재경 교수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간단히 어, 교수님의 연구 분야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저는 KAIST 생명과학과에 작년 이십삼 년도 칠월 달에 부임하게 된 김재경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 기억 그리고 수면이라는 두 가지 키워드를 가지고 연구를 하고 있고요. 더 구체적으로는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에 운동 기억이 어떻게 형성되는지에 대한 이런 생물학적인 메커니즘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KAIST 질문다락방.
네네.
네, 교수님 혹시 수면을 좀 잘 취하시는 타입인가요?
아, 저는 사실 어렸을 때는 잠이 너무 많은 편이었고, 네.
아, 저도 그런데.
그리고 고등학교 가서도 사실 매일 수업 시간에 잠만 자서 선생님들한테 너무 혼났었거든요.
<laughs> 아, 진짜요?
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대학교 때부터 그랬던 것 같아요. 그때부터는 조금 규칙적으로 잠을 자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 들어서는 나도 모르게 정말 열두 시 정도만 되면 무조건 잠이 들거든요.
아, 아, 네.
그리고 나서 한 아침 한 일곱 시, 여덟 시쯤에 깨는?
네.
근데 어, 저도 그게 저한테 어떤 중요한 의미나 역할이 있었을까라는 것은 사실 잘 모르겠는데, 그렇게 계속 꾸준히 좀 규칙적인 잠을 자고 나면 뭔가 일들이 잘 되는 것 같은?
음, 네.
네.
아, 뭔가 그런 느낌을 갖고 계시네요.
네. 그냥 미신일 수도 있습니다. 어찌 보면. 근데 제가 어, 이제 여기 오기 전에 이제 샌프란시스코에 있었었는데요.
음,
거기에서 공부하는 동안 뭔가 공부하는 연구 결과들이 잘 나왔었어요.
아,
근데 그때 저는 진짜 조금 정기, 규칙적으로 잠을 자려고 노력을 했었거든요.
음,
근데 처음 시작은 제가 수면을 연구하지 않을 때였어요.
아,
근데 어, 수면에 대해서 연구를 하다 보니까 어, 이게 뭔가 창의적인 사고력이나 어떤 기억에 있어서 중요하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면서 더 좀 집착을 했던 것 같아요. 잠에 대해서.
아. 그러면 수면 시간보다도 좀 규칙적으로 자는 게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 여러 인터넷 매체나 책을 통해서도 이렇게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어찌 보면 제가 생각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수면의 질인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런데 수면의 질이라는 것은 보통 우리가 과학적으로는 어떤 이 비렘 수면이라고 하는 깊은 잠의 구성이 어느 정도 나타나느냐. 그러니까 그 깊은 잠이 정말 짧게 나타나면은 조금 좋은 잠이라고 보진 않거든요.
어, 그렇죠.
우리가 길게 깊은 잠을 자게 되고 그 깊은 잠의 비중이 높을수록 조금 잠의 어, 질이 좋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 그리고 과학적으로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 이 질이 좋은 잠을 자려면, 우리가 보통 꿀잠이라고 표현하는데, 꿀잠을 자려면 조금 규칙적인 그 수면 시간이 중요합니다.
<laughs> 아, 그래야 이제 몸이 곧 잠을 자겠구나 하면서 준비 과정을 거치는 건가요?
그리고 네. 그렇죠. 우리가 그래서 바이오 리듬이라고 많이 표현을 하잖아요.
음,
그 제가 강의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우리가 일주기 리듬이라고 해서 우리 생체 리듬이 있습니다. 근데 어느 날은 뭐 열 시에 잤다가 어느 날은 새벽 세 시에 자고 어느 날은 뭐 열두 시에 자고, 그러면 그 리듬이 비규칙적이기 되기 때문에 우리 사실 잠을 어떤 말씀드렸던 그런 좋은 질의 잠을 만들기 위해서 나타나는 생체 활동들이 많이 있거든요. 어떤 호르몬이 분비된다거나 아니면 어떤 뇌파가 나타난다거나.
음,
근데 그게 규칙적이지 않으면 이 몸도 어떻게 그걸 제어를 해야 할지 잘 몰라지기 때문에 그것도 하나의 기억이거든요.
네. 음, 아, 그렇죠.
그래서 반복적으로 똑같은 게 나타나야지 그걸 기억하고 좋은 질의 잠을 잘 수 있게 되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내 규칙적인 잠이 매우 중요하다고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러면 이제 그 잠을 자는 바이오 리듬 또한 몸의 기억 중에 일부인데 사실 저희가 생활하면서 그런 것들을 인식하지 않고 살잖아요.
네네.
그러면 무의식 안에도 기억이란 게 존재하는 건가요?
어, 그렇죠. 그걸 어찌 보면 무의식이라고도 표현을 할 수가 있죠. 우리가 신경 쓰고 있진 않지만 이 실제로 어떤 뇌의 한 영역에서 멜라토닌이라는 게 분비가 되게 되고, 되게 되고 그것에 의해서 우리가 더 잠에 깊게 들게 하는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고, 그런데 우리는 의식, 어, 내가 멜라토닌을 분비하고 싶어 라고 해서 나타나는 건 아니잖아요.
네. 음, 어, 그렇죠.
그죠? 그것도 어찌 보면 그 영역이 내 생체 리듬에 대해서 기억을 하게 되게 되고 특정한 시점에 아니면 특정한 조건들에 기반을 해서 이 분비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것도 어찌 보면 하나의 무의식적으로 기억이 되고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대뇌가 아닌 다른 뇌 부분에서 그런 분비나 이런 것들 담당하고 있으니까 뭐 거기서도 기억을 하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겠네요.
네네네, 맞습니다.
음, 그러면 이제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궁금해지는 것이, 어, 교수님께서는 학창 시절에도 이런 생물학 분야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었는지가 좀 궁금해요.
어, 저는 고등학교 때까지는 어떻게 보면 대학교까지도 생물학 자체는 크게 관심이 있지 않았었습니다, 사실.
아,
그래서 제가 느꼈던 생물학은 사실 어찌 보면 좀 암기 과목으로 생각을 했었어요.
그쵸, 그쵸.
엄청 어, 여러 가지 뭐 그 호르몬, 뭐 어떤 영역들, 아니면 대학교 가서는 뭐 해부학 공부하면서 뭐 뇌의 어떤 영역들이나 어떤 뼈 이름이나 뭐 이런 것들 외우고 있고 그랬었는데, 사실 제가 이 생명과학과에 와서 생물 분야를 연구하게 된 거는 제가 가지고 있던 질문에 대해서 차- 답을 찾아가다 보니까 어, 이런 생명과학적인 생물학적인 메커니즘을 연구하게 됐었던 것 같아요.
호르몬, 어, 그쵸. 음.
그래서 사실 제가 가지고 있었던 질문은 사실 뇌에 대한 궁금증이었거든요.
아, 네.
그래서 뇌에서는 사실 어떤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지, 근데 그 현상을 우리가 알게 되면 내가 그거를 조절해 볼 수 있지 않을까? 라는 그런 막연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음.
그래서 대학교 때 어떤 뇌에서 나타나는 메커니즘을 내가 어떤 전기적인 자극이나 어떤 여러 자극을 이용해서 조절을 하고, 그리고 그 조절된 학습을 통해서 어떤 이제 brain machine interface라는, 그렇죠?
음. 아, 네.
뇌 신호를 통해서 어떤 머신을 컨트롤하는 그런 부분으로도 확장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연구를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근데 그러기 위해서 제가 처음에 생각했던 거는 어, 그러면 우리가 메커니즘을 정확히 알아야지 그걸 조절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게 가장 큰 뭐 첫 번째 든 질문이었어요.
음. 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조금 더 메커니즘 쪽에 대해서 연구를 하기 시작을 하게 되었고, 그 질문에 대해서 답을 찾아가다 보니까 결국은 이 생물학 또는 이 생명과학에서 연구를 하게 있다는 것을 제가 이렇게 깨닫게 됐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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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교수님께서는 생물학에 관심이 있어서 막 이 분야에 대해 탐구하기 시작했다라기보다는 그냥 어, 뇌가 어떤 기작으로 돌아갈까? 그 질문을 어, 해결하기 위해서 이 분야에 관심을 가지게 되신 거네요.
그렇죠. 네.
음, 그러면 이제 대학교 때, 아, 아니면 이제 교수님이 연구를 시작하실 때, 어, 뇌의 어떤 작용이 궁금하다라고 생각했던 그 맨 첫 번째 질문은 무엇이었나요?
어, 어찌, 어, 작용이 궁금하다라는 것보다 어찌 보면 어떻게 하면 뇌를 조절할 수 있을까?
음,
그러면 조절하기 위해선 무엇을 알아야 될까?
음,
아, 그게 뇌에서 나타나는 기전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네, 그 부분에만 매우 집중을 해서 사실 연구를 하게 되었고, 그래서 저는 어떤 학부 때는 엔지니어링을 공부했다 보니까 조금 더 엔지니어링 측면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머신을 어떻게 하면 컨트롤할 수 있을까?
네. 음, 네.
어떻게 뇌 신호를 통해서 잘 컨트롤할 수 있을까?
음,
그런 관점에서 접근을 했었는데, 근데 그런 것들을 질문에 대해서 접근을 하다 보니까 결국은 그 기전을 이해하는 게 가장 중요하구나 라는 것을 개인적으로는 깨닫게 됐어요.
음. 음.
그러면서도 그러니까 그 부분에 더 흥미를 갖게 되더라고요.
아.
네. 그래서 사실 여러분도 어떤 질문을 갖는다고 했을 때 그 어떻게 하면 생물학을 공부하게 될까?
네.
그런 궁금증을 가질 수도 있는데, 그냥 일상생활에 우리가 삶이 어떤 공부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우리 일상생활에서 있는 현상들이 거의 우리 생체 활동과 연결된 현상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 그쵸.
근데 왜 그 생체 활동이 나타날까에 대한 질문을 하다 보면 결국 결과적으로는 생물학적으로 갈 수밖에 없지 않을까?
음. 그렇죠. 인체에서 나타나는 이런 현상들을 알기 위해서는 생물학에 대한 이해가 필수적이니까 어, 그런 곳에 관심을 가지게 되는 거네요.
네네.
음, 그러면 이제 어, 제가 개인적으로 교수님의 강의를 보면서 궁금했던 치- 부분인데, 뇌의 신호를 연구하기 위해서는 뭔가 뇌에 전극 같은 것도 부착하거나 뭐 꼽거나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어, 지금까지는 그 실험을 쥐로 했다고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혹시 그 실험을 동일하게 사람에게도 적용시켜서 하는지가 궁금해요.
네. 그건 정말 중요한 질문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 쥐로서밖에 할 수 없는 이유가 말씀해 주신 것처럼 뇌 신호를 측정을 해야 되죠.
네.
그러면은 정확한 측정을 하기 위해서는 전극을 뇌에 넣어야 되는데 사람한테 그런 실험을 하는 게 매우 제한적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많은 실험을 하기 위해서 동물에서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음,
그런 관점에서 저는 동물에서 연구를 하고 있지만 결국 우리가 이런 생명과학을 한다는 것은 사람을 이해하기 위해서 궁극적으로는 기본 사람의 어떤 생체 현상에 대해서 이해하기 위해서 사람의 복지를 향상시키기 위해서 하는 연구이기 때문에 사람 연구를 할 수밖에 없어요.
네. 네. 그렇죠.
네.
최종적으로는 사람에 대한 연구가 있어야 그걸 저희가 실제로 적용시킬 수 있는 거니까요.
네. 그렇죠. 그래서 저는 사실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려면 이제 의사 면허가 있어야 되죠.
아, 아,
사람에서 이런 실험을 하려면. 그렇기 때문에 의사 면허를 가지고 이런 사람 연구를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저희 뭐 저희 KAIST의 의과학대학원에도 많이 계시고 다른 학교에도 많이 계시죠.
네.
그러면 이제 실제로 환자들을 보시는 의사분들이 이제 뇌에 어쩔 수 없이 어떤 특정한 이유에 의해서 질환을 치료하기 위해서 뇌에다가 전극을 삽입해서 유지하시는 환자분들이 계세요.
음,
그러면 그런 환자분들을 통해서 어, 어떤 모터 스킬을 학습한다거나 아니면 단어를 암기하게 한다거나 아니면 뇌에 자극을 줘서 뇌에서 어떤 변화가 나타난다거나 그런 실험들을 할 수가 있거든요. 매우 제한된 범위 안에서.
음, 아,
그러면 그런 분들과 같이 공동 연구를 하는 게 제 연구를 사람 연구를 확장하는 현재로서는 유일한 방법이고, 그 방법을 통해서 저는 제 연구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아.
물론 이제 이런 이야기들이 생명윤리와도 연관이 되겠지만 조금 더 실험하기 편한 환경이면은 연구가 더 빨리 진행될 수 있겠네요.
그렇죠. 네네.
음, 아, 공동연구밖에 없다는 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만.
네. 네, 아시, 네, 그래도 흥미, 요즘에 공동 연구를 실제로 하고 있는데 재밌는 거는 어, 제가 쥐에서 찾은 이런 수면 파형들이 실제로 사람 뇌에서도 똑같이 나타나는 것을 보고 있거든요. 아, 그렇게 보면서 아, 쥐 연구가 정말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쥐에서 발견한 게 사람에 적용되지 않으면 어떤 의미가 있느냐. 너무 우리가 사람 관점에서만 연구를 바라보는 것도 문제가 있긴 하지만, 그러니까 쥐를 이해하는 것도 어찌 보면 중요한 어떤 연구일 수 있잖아요.
음. 아, 그쵸.
그래도 우리가 사람에게 적용하기 위해서 연구한다고 했- 했을 때 쥐에서 발견한 게 사람에 적용되지 않는다는 것들, 않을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점이고 비판일 수가 있는데, 오, 신기하게도 수면 동안에 나타나는 현상들이 실제로 쥐에서 나타난 이 수면 파형들이 사람에서 정말 똑같이 나타나는 것을 보고 있으면서 어, 저를 더 정말 어, 연구에 대한 의욕을 매우 고취시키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너무 신기하셨을 것 같아요. 딱 그 파형이 맞다는 걸 확인하는 순간이 되게 짜릿하셨을 것 같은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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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근데, 어, 이제 쥐의 뇌와 사람의 뇌의 크기 차이나 구조 차이나 뭐 안에 있는 신경세포의 차이나 이런 게 너무나도 클 것 같은데 그렇게 같이 나온다는 점이 저도 되게 신기하고 흥미롭네요.
네, 네, 그렇죠.
KAIST 질문다락방.
네, 오늘은 KAIST 생명과학과 김재경 교수님과 함께 기억과 잠에 대한 주제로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어, 마지막으로 교수님께서 학생들께, 어, 전하고 싶은 메시지 한번 남겨주세요.
네. 어, 이 강의를 들으시는, 이 인터뷰를 보시는 학생분들이 대부분 중고등학교 아니면 초등학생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 논다고 잠을 안 자면 정말 안 됩니다. 정말 또 밤새서 공부하는 게 그렇게 좋을까요? 정말 기억을 형성하는 데 있어서 잠이 중요하다는 것을 제가, 제가 연구를 하고 있고 정말 중요한 부분이라고 많은 사-, 연구자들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잠을 조금 더 소중하게 생각을 하고 잠을 잘 자야지 공부도 잘할 수 있다는 것을 꼭 명심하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렇게 잠이 여러분들에게 중요하고 또 여러분들 기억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키나, 어, 뭐 몸집이나 이런 성장에도 굉장히 여-, 중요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어, 잠을 꼭 잘 자야 한다는 교수님의 말씀, 그리고 어머님의 말씀, 어, 귀담아 듣고 꼭 열심히, 어, 잠을, 좋은 잠을 자기 위해서 여러분들도 노력을 하기 바랍니다.
어, 그러면 이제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재밌는 질문 남겨주시면 교수님께서 이제 여러분들의 질문이 어, 얼마나 우수한지를 평가해 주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질문이 어, 창의적이라거나 혹은 좀 구조화가 잘 되어 있다거나 혹은 어, 이 질문은 굉장히 간단한 질문이지만 연구로 잘 발전될 수 있을 것 같아 하는 이런 다양한 요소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의 질문을 어, 우수 질문으로 선정해 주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재밌는 질문 많이 남겨주시고요. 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할게요. 창의적인 질문이
세상을 바꾼다. 안녕.
안녕!